Hola, 마드리드 남쌤입니다. 오늘은 지금 당장은 현재로는을 스페인어로 어떻게 나타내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시적인 상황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인 지금 당장은 현재로는을 스페인어로 하면 de momento나 por ahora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중 편하신 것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글을 쓸 땐 de momento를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De momento, por ahora 정말 간단하지요? 아주 간단하지만 실생활에서 활용도가 높은 표현입니다. 잘 익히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지금 당장은 현재로는을 의미하는 스페인어 표현 de momento, por ahora를 여러 예문을 통해서 익혀보도록 할게요. De momento no puedo hablar contigo. 지금 당장은 너랑 말할 수 없어. No salgo con nadie por ahora. 나는 현재로는 만나는 사람이 없어. Salir con은 누구누구랑 만나다, 사귀다 라는 뜻입니다. Parece que todo va bien de momento. 현재로는 모든 것이 잘 되어가는 것 같아. Hay suficiente comida por ahora. 지금 당장은 음식이 충분히 있어. Deja eso de momento. 지금 당장은 그것을 내버려둬. Por ahora no tengo nada que decirte. 지금 당장은 너에게 말할 게 아무것도 없어. ¿Qué vas a hacer el sábado? 너는 토요일에 뭐 할 거야? No tengo planes de momento. 나는 지금 당장은 계획이 없어. No tengo trabajo por ahora. 나는 지금 당장은 일이 없어. De momento no hay noticias nuevas. 현재로는 새로운 소식이 없다. No hay ningún problema por ahora. 현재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오늘은 지금 당장은 현재로는을 의미하는 스페인어 표현 de momento, por ahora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잘 익히시고요. 우린 다음 시간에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요. Hasta luego.